근데 용은 가상의 동물이기 때문에 얼마나 좋냐. 아무도 안 건든다. <laughs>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 용띠분들 아무도 안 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양력 사월 달에 과연 이제 어떤 띠가 나올지 또 궁금해지네요.
나도 궁금해.
네.
뽑아봐야지. 가감하게 뽑았더니 용이 나왔네. <laughs> 근데 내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해 했을 때 쥐고기는 잘 안 먹잖아. 지포 말고 어? 소는 뼈까지 울고 먹는다.
그죠?
하다못해 꼬리까지 먹는다. 손님이 돼지띠였거든. 언니랑 나랑은 아주 그냥 뼈까지 울고 먹었기 <laughs> 때문에 삶이 힘들다.
어?
근데 용은 가상의 동물이기 때문에 얼마나 좋냐. 아무도 안 건든다. <laughs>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
그죠?
용띠분들 아무도 안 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월달에 축원을 좀 할게요. 해운날 여는 나 을사년입니다. 달의 월색 사월달입니다. 용띠분들 스물여섯 살의 경진생입니다. 서른여덟의 무진생입니다. 쉰 살의 병진생입니다. 예순두 살의 갑진생이 옳습니다. 뽑아보고 살펴봐서 옳은 공수 내려주실 적에 사월달에는 어떤 흐름으로 가야 되는지 신령님들이 알려주시고 받들어 주셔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돕고 받들어 보시는데요. 이분들 용띠분들 대체적으로 사월달에 방생하러 가라고 해야 돼. 용은 가상의 식물 같은 그런 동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업장이 굉장히 두텁고 많아. 그래서 용이 하늘에 승천을 하면 너무 좋겠지만 승천하기까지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업장을 타고 태어난 사람들이 많겠지. 그러니까 방생 기도를 많이 하시면 좋고 업장 소멸 기도를 많이 하시면 사월달에 아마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스물여섯 살의 경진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의 이동수, 변동수, 내가 새로운 거를 뭔가를 하나 잡는다, 기회를 잡는다, 직장에서도 프로젝트를 잡아서 내가 뭔가의 인정을 받는다. 그런 기운이 스물여섯 살의 사월달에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내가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무기력하고 나태해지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운이 오더라도 내가 받을 준비가 돼야 되는데 준비가 안 된 거야, 이분들은. 그래서 마음의 다짐이 필요하고 내가 마음의 우울증, 나태함, 무기력증, 번아웃같이 갑자기 번아웃같이 오는 거죠. 이런 거를 탈피하려면 잠깐이라도 여행을 다녀오시거나 아니면 이양 여행 가실 거 방생하러 가시면 여러분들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방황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모든 건 내 탓이고 내 잘못이고 내 선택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뤄놓은 결과가 지금이야. 그러니까 난 이 지금을 소멸할래 하고 방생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새 기운을 받아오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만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른여덟 살의 무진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못하신 분들은 결혼을 할 생각을 하시게 되고, 근데 난 왠지 이분들 보는데 간호사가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 <laughs> 내가 간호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 또는 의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 또는 마사지샵도 의료계 계통하고 약간 비슷하겠죠. 이분들은 고사를 한번 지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근데 간호사가 고사를 지낸다는 건 웃기잖아.
음,
그러니까는 집에서 가택고사를 지내보시면 가정의 평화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부모가 아플 수 있거든요. 부모가 아플 수 있고, 혹시 간호사분들 말고도 다른 음, 이런 업종의 의사, 의료계통에 계신 분들, 사업장을 갖고 계신 분들은 고사를 지내시고, 간호사 선생님이 계신 분들은 부모가 아파서 내가 슬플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부모 때문에 마음이 아프다.
음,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모의 근심, 요양병원 이런 게 생각나니까 이분들은 선택의 기로에 놓일 수 있지.
음,
내가 모실 것이냐 아니면 요양병원에 보낼 것이냐, 내가 간호사인데 내가 요양보호사인데 내가 어떻게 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갈등이 심화가 되는 게 사월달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중하게 현실적으로 판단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고, 내가 모실 수 없다면 의료기관에서 부탁을 하고 내가 자주 찾아뵙는 것도 나쁘지 않고, 부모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고 집에서 가택고사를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사업장을 하시는 분들도 고사를 지내시면 돼요. 선생님 고사를 삼월달에 지내는 거 아니에요? 사월달이 음력 삼월이 아닌가? 사월달이면 양력 사월이면 음력 삼월이 꼈을 거야. 그러니까 그때 고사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오십 세 병진생 이분들 될 듯 될 듯 나는 올해는 운이 열렸는데 될 것 같은데 너무 안 되는 것 같고, 돈은 눈에 붕붕붕 떠다니고 사업체는 막 떠다니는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하는데 안 되고 있고 자꾸 뭔가 어그러지고 있다면 혹시 내 부모님한테 또는 내 조상한테 성묘는 가봤는지 인사는 가봤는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건 누구? 조상이다.
음,
그리고 누구? 산신이다. 이분은 산신님 전에 기도를 좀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금전의 운은 있고요. 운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월달에 좋은 기운을 맞이하신다면 대박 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돈도 그동안 한이 맺혔던 돈이 <laughs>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사월달에는 산에는 산신령도 계시고 조상님도 계세요. 거기 가셔서 인사 잘 하시고 기도하시고 이러고 오시면 아주 큰 대복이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고생한 거는 참 너무 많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는 결실을 맺고 열매 따는 건 조금 있다가 결실을 맺었으니까 좋은 일이 있을 거고 좋은 대박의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만 많이 있으시길 또 바라겠게요. 예순두 살의 갑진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간 조심 많이 해야 돼. 상가집 가지 말아야 돼. 상가집 가는 것까지는 좋아. 근데 내가 꼭 필히 가야 되는 일가 친척의 상가집에서 염하는 거, 그 다음에 입간하는 거, 하간하는 거, 이걸 보시게 되면 상문 군웅이라는 게 껴요. 상문 주당하고 상문 부정하고 상문 군웅하고는 달라. 상문 군웅에 씌게 되면 사람이 진짜 죽어. 그렇기 때문에 상문 군웅을 풀어내야 되는 거야. 어떻게? 굿밖에 답이 없어요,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염하는 거, 입간하는 거, 하간하는 거 보지 마시고, 올해 윤달이 꼈기 때문에 아마 이분들 식구들이 이장하자 뭐 어쩌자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그때도 파는 거, 그것도 또 다른 상문이야. 죽은 사람을 또 파서 또 이렇게 하잖아. 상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상문에 내가 입간하는 거, 하간하는 거, 다시 뭐 이렇게 이렇게 빠갖고 이렇게 납골당에 모시는 거, 이런 거 뿌리는 거, 이런 거 보지 않는 게 이분들한테는 군웅에 씌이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보지 않으시면 대체적으로 나쁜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상가집, 상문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 그리고 이분들이 뜻하지 않게 문서가 안 나갔던 게 그거 상문 부정만 끼지 않고 상문 군웅만 끼지 않으면 금전의 환란도 없고 문서에도 이득이 있고 내가 매매운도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이니까 그것만 조심하라는 거야. 내가 목적한 말을 이루니까 그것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용띠분들 중에 대박은 누가 있을까요? 쉰 살. 아, 드디어 결실을 맺는 거잖아. 병진생 이분들 진짜 고생 많았어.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해. 출발점에 서 있고 난 달리면 돼. 달리면 되니까 결실을 맺었고 눈앞에 보이는 목적은 성취가 됐어. 됐으니까 이제 하나씩 수확을 걷어들이면 됩니다. 그 육십이 세 갑진생 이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상문 군웅만 조심하시면 이분들도 평생 편안하게 살 수 있을 만큼의 여유로운 기회가 오시니까 그것만 조심하셨으면 되겠습니다. 목적한 말을 이룬대잖아. 얼마나 좋아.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나 목표가 많거든. 그러니까 나도 <laughs> 여러분들도 같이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경당인 제가 용띠분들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용띠처럼 아무도 안 건드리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